저 멀리 동해 바다 건너 찬란한 아침 해가 떠오르네. 태백산맥 저기 바다 태어난 우리 밝은 미래를 위해 달려가네. 엔지니어링 그 이름 아래 기술과 혁신으로 세상을 바꾸네. 엔지니어링 대한민국의 미래, 세계를 향해 더 높이 날아올라. 우리의 기술로 세상을 바꾸고 세계를 무대로 더 큰 꿈을 꾸네. 바다와 대륙을 연결하고 하늘을 날아 우주로 향한대. 엔지니어링 그 가치 아래 함께하는 미래를 그리네. 역사 속에서 쌓은 경험, 성과 속에서 성장하는 기술력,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엔지니어링 대한민국의 미래, 세계를 향해 더 높이 날아올라. 함께라면 가능 우리의 내일, 한국 엔지니어링 협회와 함께. 엔지니어링 그 이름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네. 세상을 움직이는 힘 바로 여기 이곳에서.
한국의 엔지니어링 산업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놀라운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탄탄한 기초 위에 세워진 이 산업은 끊임없는 혁신과 노력으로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단지 기술적 성과를 넘어서 많은 이들의 연구와 협력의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오늘날 한국 엔지니어링 산업은 더욱더 강력한 기술과 영향력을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발전과 미래 지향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룰 더 큰 성과와 무한한 가능성에 기대를 가지며 혁신과 발전을 멈추지 않는 열정의 정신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내일을 만드는 힘. 한국 엔지니어링 산업을 응원합니다.